아들 잘 때 또 죽고 싶은 생각 많이 했었어요. 쟤들 나도 죽을까도 생각을 해봤고 그냥 저 아들도 불쌍하고 나도 불쌍하고 그냥 우리 여기서 생을 마감하는 게 나을까 싶어서 냈다 같이 죽을까도 생각을 했어요. 내가 진짜 힘들고 힘들 때 양육비 하나만 줬어도 이렇게까지 힘들게 알바까지 해가면서 손가락도 다리도 이렇게 닿지도 않았을 거고 생각해보면 너무 억울하더라고. 지 자식이잖아요. 잘 먹고 잘 사는 거 보니까 해야겠다. 아니 못 받더라 난 하고 싶다. 우리 애들이 몫인데
평생 행복을 약속하며 결혼했지만 그 약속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서영 씨는 여러 가지 이유로 12년 전 남편과 이혼을 했습니다. 헤어진 부부는 남이 되었지만 남이 될 수 없었습니다. 13살, 10살, 4살. 눈에 넣어도 안 아플 세 딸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내가 솔직히 애들 놔두고 오려고 했어요. 엄마 조금만 돈 벌다가 너희 데리러 올게. 그러니까 큰아하고 둘째가 나를 잡더라고. 계속 울면서 엄마 같이 가자고 같이 가자고. 딸들이니까 눈에 밟힐 것 같더라고. 그 내가 배 아파서 낳고 그 끝까지 엄마 따라가겠다고 해가지고 제가 나온 거는 막내는 뭣도 모르고 온 거고 어차피 여기서 죽으나 내하고 죽으나 <laughs>
살기 위해 한 이혼이었지만 단칸방 네 식구 살림은 죽을 만큼 힘들었습니다. 결혼 생활 중 전 남편이 남긴 빚으로 신용불량자가 된 데다 양육비를 제대로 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서영 씨는 자식들을 살리기 위해 돈을 벌어야 했고 용접일을 배웠습니다.
돈은 잘 번대서 그래 갔는데 진짜 갈 데가 아니더라고요. 피눈물 흘리면서 일했어요. 거기 남자들 속에서 조선소에 히팅 이렇게 하다가 이제 사다리 타고 이거 뭐 메고 이렇게 8층 높이 올라가고 이러거든요. 정말 그게 저하고 안 맞대요. 그만두고 싶었어요. 뭐 여기 떨어지면 그날로 죽는데 이런 생각하면서. 근데 애들도 생각하는 거 그만은 못 두겠고 미치겠더라고. 그 내가 눈물을 흘렸죠.
다행히 주변의 배려로 안정된 직장으로 옮길 수 있었지만 보수가 많지 않아 매일 퇴근 후 아르바이트를 해야 했습니다.
그거 갖고 솔직히 수입이 안 되거든. 먹고는 못 사는데 100 몇십만 받아갖고 애 3명 어떻게 키우겠어요. 식기집은 8시부터 해가지고 거의 1시인가 2시, 2시까지 했어요.
몇 시에 다음날 또 출근하시는 거예요?
5시 일어나서 이제 준비하고 하면 6시 차 타러 가야 돼.
진짜 3, 4시간밖에 안 주무신 거네요.
예.
서영 씨는 하루도 마음껏 잠을 자본 적이 없습니다. 이렇게 몸이 부서져라 일을 해도 세 아이를 키우기엔 늘 턱없이 돈이 부족했기 때문입니다.
아이고, 나가는 거 배죠. 빚 나가야죠. 월세 나가야죠. 애들 이래저래 한 거 짜증나는 알바 해도 220, 30밖에 못 받았어요.
모자라는 돈들은 어떻게 채우셨어요?
24%라는 그런 빚도 쓰고 그러면서 또 메꾸게 하고 전화하고 했거든요. 달라고 학원도 보내야 되고 한다니까. 네 돈 벌잖아.
이제는 온몸 성한 곳이 없지만 한창 크고 있는 아이들을 생각하면 일에서 손을 놓을 수 없습니다. 요즘은 퇴근 후 아르바이트 대신 집 베란다 한켠에 마련된 임시 작업장에서 부업을 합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더욱 힘든 건 아이들에 대한 미안함이었습니다. 한창 부모의 손이 필요할 나이에 곁에 있어주지 못했고 마음 편히 따뜻하게 안아주지도 못했습니다.
내가 지쳐서 3시 돼서 들어오면 저 베란다에 조그만 있거든. 거기 가서 이제 혼자서 술 한잔 먹고 자고 그랬어요. 힘드니까 또 죽고 싶은 생각 많이 했었어요. 쟤들 놔두고 죽을까도 생각을 해봤고 저 아들도 불쌍하고 나도 불쌍하고 그냥 우리 여기서 생을 마감하는 게 나을까 싶어서 냈다 같이 죽을까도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생각하면은 딱 돌아서 내 애들 자는 모습 보면은 또 그게 마음이 그러더라고.
세 딸들은 힘들 법도 한데 늘 엄마 걱정이 먼저였습니다. 특히 엄마의 힘든 상황을 누구보다 잘 헤아렸던 둘째 딸 민경 씨는 지금도 그때를 떠올리면 눈물부터 납니다.
그냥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laughs> 눈물 저도 학교도 가야 되는데 엄마가 걱정이 돼가지고 TV 보면서 엄마 계속 기다렸거든요. 근데 엄마 들어오면 힘들어가지고 엄마가 계속 하루라도 일 안 한 적이 없었거든요. 주말에 나가고 엄마가 진짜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우울증도 걸리고, 근데도 불구하고 그 일은 계속해야 돈은 계속 벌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그 사람이 빚을 또 남기고 갔는지 그 빚도 갚느라 엄마 생활은 아예 없었는데 그런 거 보면 진짜 아빠라는 사람도 너무 화가 나고 왜 우리 낳아서 이렇게 버리고 갈 거면 낳지를 말던가.
그렇게 12년이 지났습니다. 이제 첫째와 둘째는 성인이 됐고 막내는 중학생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아이들의 아빠는 세 자매의 얼굴을 본 적도 안부를 물은 적도 없었습니다. 서영 씨는 이혼 당시 전 남편에게 매달 한 아이당 40만 원, 총 120만 원의 양육비를 받기로 했지만 한 번도 제대로 받은 적이 없습니다.
내가 진짜 힘들고 힘들 때 양육비 하나만 줬어도 내가 이렇게까지 힘들게 알바까지 해가면서 이렇게 손가락도 다치지도 않고 다리도 이렇게 다치지도 않았을 거고 양육비 그거 하나 주면은 내나 우리 애나 생각해보면 너무 억울하더라고. 애들도 불행하게 살아야지만 지 속성이 불행 그거는 모르겠는데 지 자식이잖아요. 우리 애들한테도 한번 손 제대로 잡아주죠. 아까 아들번 준 적이 별로 없는데 잘 먹고 잘 사는 그거 보니까 해야겠다. 아니 못 받더라 난 하고 싶다. 우리 애들이 몫인데 하늘에서도 벌 안 주잖아. 나쁜 사람은 저래 사는데 우리 같이 착한 사람한테는 죽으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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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저 사람 떵떵거리고 발 뻗고 사잖아.
이제는 쌓인 양육비만 1억 원이 넘습니다. 그 사이 전 남편은 재혼을 했고 두 딸을 두었습니다. 결국 서영 씨는 행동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아이들 아빠의 신상을 배드파더스 사이트에 게재했고 집 앞으로 찾아가 시위를 하기로 했습니다. 새벽 내내 내리는 비가 그칠 줄 모르던 토요일 이른 오전. 서영 씨가 외출 준비에 분주합니다. 오늘은 어렵게 용기를 내 양육비를 주지 않는 아이들의 아빠를 찾아가 시위를 하기로 한 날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가시면은 집회하는 게 본인이 상당히 불쾌하다고 느껴져서
아마 조금 거치게 할 수도 있어요.
걱정 안 되세요, 그런 부분은?
저는 심장이 조금 별로 안 좋거든요. 그러니까 보는 것 자체가 솔직히 괴로워요. 근데 이런 일을 끝내고 싶은데 안 끝내지니까 저는 맞아하고 싶은 정도가 아닌데 정확하게 애들 양육비에 대한 거 그것만 했어도 내가 이렇게까지는 안 하는데.
여러 가지 복잡한 마음을 안고 아이들의 아빠가 살고 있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굳게 마음을 먹고 왔지만 어쩔 수 없이 긴장되나 봅니다. 하지만 아이들을 생각하며 미리 신고된 집회 시간에 맞춰 확성기를 들었습니다.
기본적인 의무와 책임을 다하지 않은 것은 물론 양육비조차 지급하지 않고 외면하여 어린이들을 상처로 성장하게 만든 친부에게 각성을 촉구하기 위해 이 자리에 왔습니다.
그런데 시위를 시작하자마자 아이들의 아빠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이어 전화가 걸려옵니다.
나는 그걸 살도 안 해. 지금 강양에 와 있는데 그래 해봐야 뭐하는지.
그쪽하고 내하고 문제는 떠나서 자식에 대한 거는 책임을 져야 되는 건데 그쪽은 아예 안 했잖아요.
저번에는 시골 우째 해고 내가 맞춰준다고 했는데 네가 먼저 디스를 했잖아요.
그쪽 말은 전혀 믿을 수가 없거든요. 이때까지 평생은 그러지 않았어요. 십몇 년 동안.
그래도 돈을 30만 원으로 저게 30만 원으로 야 말 그대로 30만 원 그래 이야기해요.
그러면 그동안에 밀린 미지급금은 어떻게 하신가? 1억이 넘는데 그 부분은 어떻게 하실래요?
1억이 넘는가 10억이 넘는가 나는 그걸 모르겠고.
왜 모릅니까? 그렇게 말씀하시지 마십시오.
그러니까 네 꼴린 대로 할 수
다음에는 주겠다, 다음에는 주겠다. 그렇게 말만 한 지 벌써 10년이 넘었습니다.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전 남편의 뻔뻔한 태도에 서영 씨는 다시 한번 목청껏 외쳐봅니다.
자녀의 양육비 미지급은 명백한 아동학대이다. 밀린 양육비를 지급하라. 지급하라, 지급하라, 지급하라. 자녀의 생존권을 보호하라. 보호하라, 보호하라, 보호하라.
그러자 마치 보고 있기라도 하듯 다시 전화가 걸려옵니다.
시위하고 하는 건 상관이 없는데 35만 원 해가지고 달달이 이렇게 하고.
돈을 있든 없든 간에 그쪽은 그 가정을 버리고 사시잖아요.
양육비를 흥정하는 아이들의 아빠를 보자 서영 씨는 그동안 참았던 울분이 터집니다.
그동안 이때가 재미나게 산 거는 그거는 뭡니까?
집에도 못 가고 내 지금 당장에 있으니까 그런 소리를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창고에 5만 원도 없어, 5만 원도. 그 미지급은 내가 구체적인 돈 벌면 내가 차근차근 해줄게요.
다른 분하고 한번 통화를 한번 해보세요.
하고는 통화 안 해, 나는요.
한 가지만 여쭤볼게요.
당신하고 말할 그게 없으니까 분명히 내 의사 전달했습니다.
그래도 아버님도 하실 말씀이 있으실 거 아니죠? 왜 못 주시는지.
돈이 없어서 못 주는 거라 그래. 돈이 없어서.
아, 돈이 없어서.
그런 대로 내가 35만 원씩 붙이신다고 분명히 이야기를 했거든요. 더 이상 이야기하지 말라고.
근데 그게 자꾸 약속이 미뤄지고 안 지켜지시니까 이제 어머니가 이렇게 찾아오신 것 같은데.
아가씨, 제가 아가씨하고는 그 말을 할 말이 없네요.
네.
결국 양육비에 대한 어떠한 확답도 받지 못한 채 대화는 끊어졌고 서영 씨는 답답한 마음으로 시위를 이어갔습니다. 기자는 전 남편을 만나 이야기를 듣기 위해 집으로 찾아가 봤습니다.
저희는 양육비 관련해서 취재 계시니까 집에 계시는 줄 알고.
별거 중이라 이곳에 살지 않는다는 말. 하지만 서영 씨는 선뜻 믿기 어렵습니다. 최근까지 SNS에서 다정한 아빠의 모습을 보였기 때문입니다.
아이들을 생각해 주시고 정치간의 집회를 이해해 주시기.
계속되는 시위에 주민들의 관심도 높아지는데요.
양육비는 아동의
어떠세요? 이런 거 보면.
열받지. 안 그래도 그저께 창녕에 그 아동학대도 열받네. 열받지 뭐. 책임져야죠. 아빠는 역할을 해야지.
그 양육비는 법적으로 지급을 하게끔 돼 있는 건데 지금 지급을 안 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 그건 누가 해결해 줘야 되는 거지? 급여를 압류를 한다든지 재산권을 압류를 해서라도 받아야죠.
양육하는데 40만 원이면 도움이
도움 되죠. 많이 되죠. 혼자서 애 3명 못 키워요.
갖은 노력에도 해결되지 않는 양육비 문제. 서영 씨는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당분간은 계속 거리로 나설 생각입니다.
애들 한번 물어볼게요. 왜 이때까지 우리 애들 한번 안부 한번 안 물어봤어요? 그것도 3살 때 헤어진 그 막내가 있는데 지금 당신 어린 애를 키우고 있잖아요.
아니 당연히 보고 싶지. 부모가 어떤 부모가 자식 안 보고 싶은 부모가 어디 있습니까? 내가 막았잖아요.
보고 싶고 미안하면은 내가 찾아올 때까지 안 기다리지 않았을까요? 뭐 자기를 우리를 못 보게 했네 뭐 이렇게 하는데 <laughs> 시대가 무슨 옛날에 삐삐 차던 시절도 아니고 전화기가 다 있는데 하나도 못 보게 하더라도 <laughs> 다른 사람들은 다 잘 보던데 왜 본인만 못 본 이유가 있을까요? 보고 싶었다면 실제로 저 본인이 행동으로 옮겼어야 하고 말로만. 돈이 없어서 못 될 거면 지금 <laughs> 돈 없는데 결혼해서 애를 왜 또 낳았는지 저는 조금 의문스럽거든요. 실제로 본인 먹을 돈까지 없었으면 그렇게 결혼해서 애까지도 낳을 수 있었을까요? 통장을 한다는 것 자체가 우리를 자녀로 보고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진짜 <laughs> 한심하거든요. 막내 동생은 아빠라는 존재 자체를 일단 모르고, 왜냐면은 자기가 태어나서 아빠라고 불러본 적이 없잖아요. 막내 동생 하고 싶은 것도 많은데 그거를 좀 못하게 하는 자체가 본인이면서 무슨 생각으로 돈이 없다고 하면서 새로운 가정을 이뤘는지, 새로운 가정을 이루면서 저희 생각은 안 했는지, 저희 생각을 했다면은 행동으로 왜 안 옮겼는지 뭐 이런 걸 좀 묻고 싶어요.
저한테 아빠라는 존재는 그냥 아무 의미 없는 존재예요. 다들 엄마나 아빠라고 생각하면 저는 그냥 엄마만 있는 거예요. 주변에서 친구들이 가끔씩 아빠 이야기 나오면은 뭐라고 말해야 될지 모르니까 그냥 가만히 있거나 아니면 그냥 다른 주제로 바꾸거나 그렇게 하는 편이에요. 자신이 좀 초라해지고 좀 자신감이 낮아졌어요. 가끔씩 궁금하고 생각나긴 했는데 그런 아빠라는 존재를 느낀 적도 없기 때문에 아빠가 필요했던 적은 엄마가 이때까지 밤새도록 일하면서 혼자 키우셨으니까 엄마가 아빠 자리를 이렇게 채워주셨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빈자리가 너무 슬프고 어렸을 때 다들 집에 오면은 엄마가 밥 차려주거나 엄마랑 같이 자는데 저는 곁에 엄마가 아니라 언니들이 챙겨주고 밥도 언니들이 차려주고 엄마도 힘드니까 지금은 행복하냐고 하고 싶고 그쪽은 우리를 버리고 갔으면서 지금 다른 가정을 꾸려 살고 계시는데 그게 당신 양심이 안 찔리냐고 그런 말 하고 싶어요.
양육비를 보내줘서 저희가 떵떵거리면서 산 것도 아니고 계속 하고 싶은 것도 못하고 돈이 없으니까 엄마한테 뭐라 부탁도 못하겠는 거예요. 힘든 걸 아니까. 만약에 양육비라도 제대로 제때제때 보내줬더라면 저희가 뭐 배우고 싶은 거라던가 남들 다 하는 것까지는 못해도 어느 정도 내 주관을 펼칠 수 있었을 거 아니에요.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상황이니까 뭐 학원이나 이런 거 다니는 애들 보면 좀 부러웠죠. 아, 나도 저렇게 다니고 싶은데 중학교 졸업하자마자 바로 알바를 시작했거든요. 학교를 다니니까 주말에 토 일요일에 10시간씩 일했어요. 뷔페에서. 공부랑 같이 병행하기 너무 힘든 거예요. 너무 피곤하고 이러니까 보내줬으면 제가 이 정도까지 알바를 하면서 안 하고 그냥 조금 더 학업에 열중할 수 있었겠죠. 저희한테는 무슨 존재인지도 모르겠어요. 저희가 무슨 존재인지도 모르겠고 자기는 돈을 벌고 있는데 그냥 우리한테 줄 돈이 없다는 거잖아요. 돈을 벌 수 있고 성인인데 어떻게 우리한테 보내줄 돈이 하나가 없을 수가 있냐고. 자기는 먹을 거 다 먹고 입을 거 다 입고 의식주를 다 생활하고 있는데 우리한테 한 푼도 보내줄 돈이 없다는 거잖아요. 그냥 그 말은 그냥 우리한테 보내주기 싫다는 말밖에 안 되는 거. 문자 한 번, 뭐 잘 지내나 이런 문자 한 번도 없었고요. 솔직히 전화번호 알아낼 수 있으면 바로 알아낼 수 있잖아요. 알아볼 생각도 없이 말만 맨날 보고 싶었는데 엄마가 못 보게 했다는 둥. 그게 말이냐고요. 보고 싶지 않았으니까 연락도 안 하고 찾아오진 않았어요. 제가 몇 살인지도 기억할지도 모르겠어요. 지나가도 그냥 모르는 사람 얼굴이 이제 아예 기억이 안 나요. 저도 그나마 얼굴을 본 사람인데 어떻게 생겼는지도 기억이 안 나요. 그 미지급은 저희가 꼭 받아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엄마가 고생한 것도 있는데 이제는 좀 쉬어야 되지 않냐고. 지금 막내도 어린데 저도 공부를 지금 4년 더 해야 되고 안정되려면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는데 엄마도 몸이 이렇게 좋은 편이 아니잖아요. 너무 사람이 못된 것 같아요. 양심의 가책을 조금 느꼈으면 하는 게 조금이라도 미안한 이제서라도 천천히 보내주면 안 되겠냐고. 뭐 한꺼번에 보내달라는 것도 아니고 나 이때까지 하고 싶은 거 다 참아와서 이제 조금이라도 해볼까 시작하는데 그 시작이라도 조금이라도 도움이라도 했으면 좋겠어요, 진짜.
Still a voice tells me I'll rise from ashes.